네, 업비트에서 알림이 왔다면 비트겟으로 오셔서 좌측 상단 futures, 유에스디티엠 futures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네, 해당 화면에서 우측 하단으로 내려보시면 Transfer 클릭, 그럼 spot에 있는 금액을 유에스디티엠 futures로 옮겨 주셔야 하는데요. USDT max confirm. 네, 이렇게 되면 선물 거래를 할 준비가 모두 끝났습니다. 네, 간단히 기능 설명 한 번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본인이 포지션을 진입하고 싶은 코인을 골라줍니다. 저는 오늘 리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cross 눌러보시면 isolated, 격리, cross, 교차가 나오는데요. 초보자일 경우 좌측에 있는 isolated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측 숫자 십 클릭해 보시면 레버리지 배율이 나오는데요. 초보자이신 경우에는 우선 다섯 배 이하로 하시고 confirm. 어, 여러 가지로 해보시다가 본인에게 맞는 레버리지 배율을 찾으시면 됩니다. 초보자이신 경우에는 다섯 배 이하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limited, 지정가, 마켓, 시장가인데요. 해외 거래소에서만큼은 마켓, 시장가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해당 스크롤을 통해서 진입할 포지션의 양을 정할 수 있는데요. 저는 오십 퍼센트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리플이 올라갈 것 같다면 open long, 떨어질 것 같다면 open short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떨어질 것 같다의 포지션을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네, 포지션에 진입하게 되면 네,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해당 화면에 대한 설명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지션, 레버리지를 포함한 나의 포지션 총 규모를 말합니다. 네, 피앤엘, 실시간으로 수익금과 수익률에 대해서 나타냅니다. Market price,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을 말합니다. 마진, 레버리지를 제외한 투자 원금을 말합니다. Liquid price, 해당 코인이 해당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투자 원금을 모두 잃게 됩니다. 하단에 보시면 티피에스엘 예약 기능이 있는데요. 클릭해 보시면 take profit, 익절가, stop loss, 손절가를 말합니다. 저는 지금 숏이기 때문에 금액이 높을수록 익절이 됩니다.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손절을 하겠다를 예약할 수 있는 중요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을 하고 있을 때, 핸드폰을 만지지 못할 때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티피에스엘을 꼭 활용해서 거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Confirm. 해당 기능은 언제나 들어오셔서 수정도 가능하고 예약 취소도 가능합니다. Confirm. 이런 식으로 예약 취소도 할 수 있고요. 해당 코인의 포지션을 정리하고 싶다. 퍼센테이지를 정해서 절반 close confirm. 절반 정리가 되었습니다. 긴급한 상황에 모든 포지션을 갑작스럽게 종료하고 싶다. Close all 클릭해 주시면 모든 포지션이 한 번에 정리가 됩니다. 네, 이처럼 해외 거래소는 이런 식으로 기능들을 이용해서 거래를 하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어려운 점이 있다고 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